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 천국 열쇠. 베드로 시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16장 16절의 흐름을 타는 사람에게 성령은 지금도 역사하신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사랑교회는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이요, 너에게 예수사랑교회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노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거 봐라, 갈릴리 촌놈이 로마를 정복했다. 무식한 뱃놈이 세계를 정복했다. 모든 경제문이 막혔어도 하나님이 감춰놓은 만나를 여러분에게 주시고 특히 흰 돌까지 천국 열쇠를 사용하게 해서 그것이 어디로부터 오는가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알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요한계시록 2장 마지막까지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교회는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겨야 된다. 절대 낙심이나 두려워하지 말고 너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겨라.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금 여러분이 앉은 자리에서 영적 전쟁을 하고 영적 싸움을 하고 여러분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면 나는 너희가 어디에 있는지 아노니 네가 어느 번지에 살고 있는지도 아신다. 어떤 바이러스 사망의 죽음이 지금 곳곳마다 찾아 들어오고 있지만 여러분이 영적 싸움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세상에 길들여진 목사들의 말을 듣지 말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너희들은 행하라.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밟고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서라. 너희는 성령 충만을 받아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양심의 꺼리낌 없이 힘쓰게 될 것이다. 왜 충돌합니까? 이런 영적인 비밀을 모르니까 충돌하는 거예요. 이것을 모르면 부부간에도 충돌하고 부모 자식 간에도 충돌하고 목사와 목사끼리, 교회와 교회끼리 충돌하고 교회와 국가로 상대로 충돌하고 모든 게 다 충돌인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 속에는 흑암이 들어있기 때문에, 혼돈과 공허가 있기 때문에, 심리가 아니라 원죄 덩어리 속에 이미 들어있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성경은 이 땅을 뭐라고 표현하고 계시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3장 이후부터는 악한 세력이 거한다. 원죄 덩어리들이 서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들이 완전 공동체로 형성되어진 시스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이 땅에 아담과 하와 전에 먼저 떨어진 놈이 있었다니까요. 이 땅으로 먼저 쫓겨나간 놈이 있는데 옛뱀이라는 놈입니다. 이 땅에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존재가 하늘에서 있을 곳을 두지 못하고 이 땅으로 내어 쫓겼다고. 그래서 이놈과 한판 멋진 전쟁을 한번 시작해 보시려고 하나님이 사람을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붙으라고 했는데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고 둘째 아담 예수가 성공해버린 겁니다. 그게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그분이 드디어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라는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드디어 사탄의 대가리를 팍 밟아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를 너희 영혼 속에 영접하라는, 영접하는 자 곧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 되어지는 권세를 주신다. 운명 이런 거 팔자 사주 필요 없다. 그리스도 들어가면 끝난다. 점 볼 필요 없고 굿할 필요 없고 제사 지낼 필요 없고 쟁쟁거릴 필요 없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드디어 우리 몸속에 충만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으로 내 몸에 모시고 있는 사람은 드디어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전진해 가는 것입니다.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참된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가 잉태되어진 자들을 임마누엘이라고 한다.
악의 세력이 장악하고 있는 이 땅에 임마누엘을 소유한 사람을 막을 자 없다. 내가 본, 내가 체험한, 내가 사실적으로 가진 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라. 그리하면 영세전에 감추어 놓았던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그 권능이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남이 싫어하는 그의 모습이 나의 모습으로 느껴지면 언제든지 뱀의 머리를 밟을 수 있는 것이지. 남이 싫어하는 그 모습이 꼭 내 모습과 같기 때문에 내가 지랄을 떨고 있는 거예요, 내 몸에서. 왜? 원죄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온 세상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운명에 묶이고 사망에 묶이고 지옥 권세에 묶여있는 자들끼리 왜 충돌하느냐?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간하고 충돌을 일으키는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라! 사람을 이기려고 몸부림을 치지 마세요. 이상하게 발악을 하는 자들은 내버려두면 내버려둘수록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면 마귀의 심부름을 하고 마귀의 밥이 되고 마귀에게 쓰임을 받는 자가 되고 아니면 마귀의 대변인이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쓰임을 받는 자가 뭐예요? 사탄하고 안 싸우고 사람하고 충돌하고 사람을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꿰는 자, 사망 권세를 가지고 인간을 장악하고 있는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라. 사탄 그놈에게 속지 마라. 회개하라. 천국이 임하였음이니라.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인간에게 새로운 전환점이 시작됐다. 그분이 오시는 그때까지 그리스도를 보고 체험하고 느끼고 확신 가지고 믿음으로 살으라고 권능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것을 체험한 바울이 그 무시무시한 벨릭스 앞에 서게 된 거예요. 나는 이 도, 그리스도를 내가 알게 됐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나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되니라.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가 맞다면 그리스도를 가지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내 안에 그리스도를 담아야 그리스도는 지혜가 되는 겁니다. 이 세상 임금이, 그 놈이 어떻게 여러분을 자꾸 미혹하느냐. 그냥 습관적으로 그리스도 그리스도. 내 몸에 그리스도가 왕노릇 하지 못하게 니는 니다 나는 나다에 이러면 죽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왕노릇하면 이 세상 신, 이 세상 임금을 박살내 버리는 겁니다. 그놈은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말합니다. 틈타고 들어오는 놈, 감정을 틈타서 들어오고 생각을 틈타고 들어오고 육신적인 틈을 타고 들어와서 순식간에 돌아버리게 만든다. 요놈만 잡으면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라는 죽음 하나를 통해서 모든 걸 다 끝내버렸어요. 그래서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 하지 말고 우리를 쳐서 복종시키고 만왕의 왕이 내 몸에 좌정하게 하시면 그분이 참 지혜로서 할 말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신다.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의 힘을 주신다. 사탄의 땅인 세상의 광야에서 살아남는 길을 명쾌하게 알려주신 겁니다. 우리는 양심에 따라서 성경이 지시하는 대로 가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반드시 그 길을 따라가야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신 그리스도가 내가 아버지께로 구하겠으니 성령 그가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함이다. 그리스도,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신다. 그렇다면 성령이 네 몸에 있다면 일평생 사탄에게 묶여서 사탄의 대변인으로 살던 옛사람의 틀을 벗어버려라. 영적인 눈을 뜨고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아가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축복의 사람이 되라. 자신을 그리스도로 정복해버리고 세상을 그리스도로 정복해버리고 사탄을 그리스도로 깨뜨리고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이 사탄의 세력을 완전 정복해버린다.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라. 반드시 너는 나의 일을 증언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영혼 속에 영접된 그리스도는 여러분 몸에서 이렇게 늘 메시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환난 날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날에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사도행전 1장 8절을 성취시켜 나아가게 될 것이다. 너는 기죽지 말고 너는 사탄에게 속지 마라. 너는 담대하라. 떨지 마라. 슬퍼하지 마라. 죽으면 죽으면 되는 거다. 이미 다 이루어 놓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나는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고난이 와도 매를 맞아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와도 괜찮다. 심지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어도 괜찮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꺼리낌 없이 인생은 살아야 된다. 내가 아무리 어려움을 당하고 지금 국가적으로 어려움에 환난이 왔다 할지라도 나는 반드시 사도행전 1장 8절을 성취시키는 대열 속에 있기 때문에 땅끝까지 갈 것이다. 오늘 바울의 총 주제가 뭡니까? 인간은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밟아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데 그것 없이 하나님만 섬기고 있으니 저 유대인들이, 제사장들이 저렇게 이상하게 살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복음의 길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데 얘들은 무작정 그리스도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니 제대로 섬길 수가 없게 된 것이지. 종교 사상이라는 것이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자는 성령과 진리를 가지고 자신과 세상과 사탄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다.